우리는 언젠가부터 조용히 잊혀져 간다. 누가 그랬다. 세상은 늙은 사람에게는 관심이 없다. 그 말이 처음엔 섭섭하게 들렸다. 그러나 시간이 흐를수록 그 말이 자꾸만 마음에 남는다. 출근길 지하철에서 아무도 자리를 양보하지 않는 순간, 가족 모임에서 대화의 중심이 점점 멀어지는 나를 느낄 때, 이제는 내 이야기를 들으려는 사람이 거의 없다. 그냥 나이 든 것뿐인데 왜 나는 이렇게 투명한 존재가 되었을까? 어느 날 문득 거울을 들여다봤다. 주름진 눈가, 희끗한 머리카락, 어릴 때는 그렇게 멋있어 보이던 노인의 품위가 이제는 나 자신에게조차 부담처럼 느껴진다. 왜일까? 왜 나이 들었다는 이유만으로 사람들은 나를 더 이상 중요하지 않은 사람으로 취급하는 걸까? 한때는 나도 누군가에게 꼭 필요한 존재였다. 회사에선 중심이었고 집에서는 든든한 기둥이었다. 누군가의 아버지로, 누군가의 동료로, 누군가의 조언자로 존재했었다. 그런데 지금은 핸드폰 연락처엔 하루 종일 아무런 알림도 없다. 내가 없는 자리를 아무도 궁금해하지 않는다. 이건 단지 외로움이라는 감정만은 아니다. 존재의 무게가 사라지는 느낌. 내가 점점 사라지고 있다는 말로 설명하기 어려운 감각이다. 그리고 이것은 단지 나만의 이야기가 아닐 것이다. 당신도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바로 당신도 어쩌면 이 감정을 조용히 삼키고 살아가고 있을지 모른다. 이 영상은 바로 그 이야기를 하려 한다. 우리에게 여전히 살아 숨쉬는 존재의 이유가 있다는 걸 말이다. 비록 세상이 무심하더라도 우리는 여전히 중요하다는 사실을 이제부터 천천히 하나씩 꺼내보려 한다. 그때는 말이야, 언제부턴가 이 말이 입에 붙었다. 처음엔 후배들에게 조언할 때, 자녀들에게 삶을 가르쳐줄 때 쓰던 말이었는데 어느 순간 이 말이 꺼내지는 순간부터 대화가 끝나버린다는 걸 알게 됐다. 에이, 또 시작이네. 그 말 뒤에 따라붙는 시선, 표정, 말투. 말을 마저 꺼내기도 전에 상대는 이미 귀를 닫아버린다. 마치 내가 지나간 사람이기라도 한 듯. 하지만 우리는 정말 단지 지나간 존재일까? 내가 살아온 시간, 쏟아낸 땀과 눈물, 견뎌낸 실패와 이뤄낸 성공, 그 모든 것이 지금의 나를 만든 것인데 왜 사람들은 그 무게를 가볍게 여길까? 나는 한때 그랬다. 나보다 나이 많은 이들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지 않았다. 그들의 말이 옛날 이야기로만 들렸기 때문이다. 하지만 지금 나는 안다. 그 옛날 이야기 안에 삶의 본질이 있었다는 것을. 그 안에 있었던 통찰, 후회, 반성, 사랑, 고통, 그 모든 것이 내 나이쯤 되어야 비로소 들리는 이야기였다는 걸. 젊은 시절엔 몰랐다. 사람의 마음은 나이를 먹어도 변하지 않는다는 걸. 여전히 사랑받고 싶고 인정받고 싶고 무언가를 이뤄내고 싶은 마음은 그대로인데 몸만, 사회의 시선만 점점 내 마음과 어긋나기 시작했다. 그래서일까? 그때는 말이야 라고 말하는 그 순간 나는 나를 잊지 않으려는 듯 내가 살아온 시간을 꼭 쥐고 있는지도 모른다. 사람들은 그 말을 피곤해하지만 사실 그것은 내가 잊히지 않기 위한 필사적인 저항일지도 모른다. 하지만 우리는 묻는다. 과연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건 그 시절을 반복해서 이야기하는 것일까? 아니면 지금의 나를 다시 세상과 연결시키는 방법을 찾는 것일까? 다음 이야기에서 그 단서를 함께 찾아보자. 요즘 세상을 바라보면 분명한 흐름이 보인다. 모든 관심은 젊은 사람을 향해 있다. 광고를 봐도 드라마를 봐도 뉴스에서조차도 젊고 예쁘고 빠르고 열정적인 사람들만이 주인공이다. 그 속에서 우리는 조용히 배경이 된다. 화면에 잡히지도 않고 대사도 없는 백화점의 직원은 젊은 고객에게 더 친절하고 병원의 간호사는 나이든 환자에게 한 박자 늦게 반응한다. 지하철 광고는 이십 대를 위한 미용 제품과 스터디앱뿐이고 채용 공고는 늘 삼십 대 이하를 강조한다. 우리는 이 사회에서 점점 비가시적 존재가 되어가고 있다. 그런데 정말 이상하지 않은가? 젊은이들이 지금 누리고 있는 기술과 문화, 그 기반은 누가 만들었는가? 편리한 세상은 스스로 존재한 것이 아니다. 누군가의 피와 땀, 인내와 노력이 지금 이 땅 위에 쌓여 올려진 것이다. 우리는 그 중심에 있었다. 공장을 돌리고 아이를 키우고 국가를 일으켰다. 경제의 성장의 주역, 가정의 버팀목, 세상의 모든 책임을 감당하던 시절이 분명히 있었다. 그런데 시간이 흘러 그 모든 과거는 추억이라는 이름으로 포장되고 지금의 우리는 지나간 사람 취급을 받는다. 우리는 왜 이렇게 빠르게 뒤로 밀려나야 했을까? 나이 듦이라는 것은 왜 이렇게 쉽게 무시당하는 걸까? 그 답은 어쩌면 우리 사회가 늙음을 두려워하기 때문인지도 모른다. 노화는 죽음을 떠올리게 한다. 노인은 소비보다는 지출을 연상시킨다. 그래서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그들을 회피하고 그들을 덜 보이게 하고 싶어한다. 불편하니까, 생각하고 싶지 않으니까. 하지만 그건 잘못된 시선이다. 경험은 시대를 초월하는 자산이고 지혜는 기술보다 오래가는 힘이다. 우리는 여전히 이야기해야 하고 들려줘야 하며 살아있어야 한다. 왜냐하면 우리 안에 있는 그 수십 년의 시간은 결코 아무 의미 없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다. 가장 먼저 변화를 느낀 건 멀리 있는 사회가 아니라 가장 가까운 사람들이었다. 가족, 특히 자식들과의 대화가 조금씩 줄어들기 시작했다. 처음엔 바쁘다는 이유였고 그 다음엔 괜찮아, 아빠는 그냥이라며 말끝을 흐리게 되었다. 언젠가부터 내 말이 의견이 아니라 참견처럼 들리기 시작한 것 같았다. 그건 이렇게 해야지. 아빠 요즘 그런 방식 안 써요. 에이, 너무 고리타분해요. 그 말들이 내 마음을 조용히 할퀴고 지나간다. 내가 틀렸다는 게 아니다. 내 말이 불필요하다는 그 시선이 나를 더 외롭게 만든다. 아내와도 다르지 않다. 예전엔 식탁에 마주 앉아 대화가 오갔는데 이젠 같은 공간에 있어도 서로 스마트폰만 바라본다. 말하지 않아도 알던 사이였지만 말하지 않으면 더 이상 아무것도 모르게 되는 사이가 되었다. 그리고 친구들 하나둘씩 연락이 줄고 어쩌다 모임이 잡혀도 가끔은 그냥 가지 말까 하는 생각이 먼저 든다. 이야기거리는 점점 줄어들고 몸이 무겁다기보다 마음이 무거워진다. 놀라운 건 이 모든 관계의 거리감은 누가 나를 싫어해서 생기는 게 아니라는 점이다. 그냥 자연스럽게 멀어지는 것, 그게 더 아프다. 아무도 나를 미워하지 않지만 아무도 나를 찾지도 않는다. 존재하는데 존재하지 않는 느낌. 가족이, 친구가 나를 버린 게 아니다. 다만 그들 삶의 중심에서 나는 조용히 밀려난 것뿐이다. 그리고 그것은 나이가 들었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시작된 일이었다. 이쯤 되면 묻게 된다. 내가 누군가의 중심이었던 시간은 도대체 어디로 사라진 걸까? 하지만 어쩌면 그 중심을 지금부터 다시 만들 수 있을지도 모른다. 그 실마리는 지금까지 놓치고 있었던 내 안의 나에서 시작될 수 있다. 늙음은 죄가 아니다. 그 말은 맞다. 하지만 세상은 그렇게 받아들이지 않는다. 사회는 나이 든 사람에게 점점 무기를 빼앗는다. 지위, 역할, 소득, 심지어는 의견을 낼 권리까지도. 한때는 이 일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라며 사람들이 내게 조언을 구했다. 회의실에서, 가족 식탁에서, 혹은 친구들과의 술자리에서 내 말은 무게감이 있었고 결정은 내 손을 거쳐갔다. 그런데 지금은 어떤가? 아무도 묻지 않는다. 나도 점점 말을 아끼게 됐고 어느 순간 나는 아무것도 결정하지 않는 사람이 되었다. 노년은 무기 없이 전쟁터에 선 장수와 같다. 싸워본 경험은 넘치지만 칼도 방패도 명령권도 없다. 존경을 받기보단 배려의 대상이 되었고 불편하지 않게 모셔야 할 사람이 되었다. 하지만 그 배려는 어쩌면 묵살에 가까운 침묵이다. 괜찮으시죠? 라는 말 한마디 뒤에 내가 하고 싶은 말은 다 사라진다. 진짜로 괜찮은지, 무슨 생각을 하는지 그 누구도 궁금해하지 않는다. 세상은 빠름을 숭배하고 효율을 숭상한다. 그 안에서 우리는 느리고 비효율적인 존재로 간주된다. 하지만 정말 그럴까? 우리는 속도는 느릴지 몰라도 한 번 더 생각하고 한 번 더 품고 한 번 더 기다릴 줄 아는 사람들이다. 우리가 잃어버린 건 젊음이 아니라 우리를 신뢰해주는 사람들의 시선이다. 세상이 나를 무시할 때 가장 먼저 사라지는 건 자존심도 아니고 체력도 아니다. 바로 내가 아직도 쓸모있는 사람이다 라는 존재감에 대한 확신이다. 그리고 그 확신을 되찾기 위해 우리는 지금 여기서 조용히 그러나 단단하게 내가 누구인지를 다시 말해야 한다. 세상은 내게 무기를 뺏었지만 나는 아직 경험이라는 가장 강력한 무기를 쥐고 있다. 고독은 어느 날 예고 없이 찾아왔다. 퇴직한 다음날 아침 눈을 떴을 때 시계는 여전히 돌아가고 있었지만 나는 어디에도 갈 곳이 없었다. 출근할 필요도 누군가와 미팅을 잡을 이유도, 심지어 점심 약속도 없었다. 하루는 길고 세상은 조용했다. 집안은 어쩐지 낯설게 느껴졌고 시간은 멈춘 듯 흘러가지 않았다. 티비를 틀어도 라디오를 켜도 소리는 들리지만 내 마음과는 아무런 연결이 되지 않았다. 나는 거기에 있지만 내 존재는 어디에도 닿지 않았다. 이제야 깨달았다. 우리는 역할로 살아왔다는 것을. 나는 아버지였다. 나는 팀장님이었다. 나는 누군가의 기둥이었다. 그 모든 것이 직함이었고 그것이 사라지자 나는 내가 누구인지 모르게 되었다. 어느 날 아침 거울을 보는데 내가 낯설게 느껴졌다. 더 이상 필요한 사람처럼 보이지 않았다. 스스로조차 그렇게 느낄 때 사람은 진짜 외로워진다. 누군가에게 잘 지내냐는 인사를 들을 때마다 웃으며 음 괜찮아 라고 대답했지만 사실 그 말 속엔 수많은 괜찮지 않음이 숨어 있었다. 하지만 우리는 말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이미 말해도 들어줄 사람이 없다는 것을 어렴풋이 느끼고 있기 때문이다. 고독은 그저 혼자인 상태가 아니다. 아무도 나의 내면에 관심을 두지 않는 상태. 무엇보다도 위험한 감정이다. 그리고 무서운 건 그 고독에 익숙해져 버린 나 자신이다. 그러나 이대로 무너지기엔 내가 살아온 시간이 너무 아깝다. 그 긴 세월을 견디고 이겨낸 내가 이렇게 조용히 사라질 수는 없다. 지금부터라도 다시 한번 나를 위한 하루를 시작해봐야 하지 않을까? 고독을 뚫고 나올 수 있는 건 다시 살아야겠다고 결심하는 마음에서 비롯된다. 고독은 언제나 말없이 찾아온다. 그리고 무관심은 그 고독 위에 쌓여간다. 가장 무서운 건 누군가가 나를 미워하는 것이 아니라 그저 아무런 반응도 보이지 않는 것. 요즘 어떠세요? 그 단 한마디가 그토록 그리울 줄은 몰랐다. 예전에는 사소한 인사처럼 여겨졌던 말인데 지금은 마치 목마른 사막 위에 한 방울 물처럼 간절하다. 하지만 사람들은 묻지 않는다. 그리고 나도 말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불필요한 걱정을 끼치기 싫어서, 쓸쓸해 보이기 싫어서, 아직 괜찮은 사람처럼 보이고 싶어서 그렇게 스스로를 감춘다. 이렇게 무관심은 쌍방의 침묵 속에서 깊어지기 시작한다. 그리고 그 침묵은 언젠가 아무도 나를 필요로 하지 않는다는 믿음으로 굳어진다. 그런데 잠깐, 정말로 아무도 나를 필요로 하지 않을까? 혹시 그 무관심의 근원에는 나의 포기와 단념이 먼저 자리하고 있었던 건 아닐까? 생각해보면 나도 어느 순간부터 사람들과의 연락을 줄였다. 괜히 연락했다가 바쁜데 방해만 되지 않을까? 나를 기억이나 할까? 이런 생각들이 나를 가만히 주저앉게 만들었다. 그래서 결국 나는 내가 투명해지는 것을 묵인했다. 세상이 나를 무시해서가 아니라 내가 스스로를 조용히 뒤로 물러서게 만든 것이다. 그렇다면 이 침묵을 깰 수 있는 방법은 의외로 간단할지도 모른다. 말을 걸면 된다.
먼저 아주 작게, 아주 조심스럽게 요즘 어때? 라고 누군가에게 건네보면 어떨까? 그 질문은 부메랑처럼 돌아와 언젠가는 나에게도 닿을 것이다. 침묵 속에도 다시 연결될 수 있는 실은 남아있다. 다만 우리가 그것을 손에 쥐지 않았을 뿐이다. 지금 그 실을 잡는다면 무관심은 서서히 희미해질 수 있다. 언젠가부터 나의 정체성 앞에는 조용한 꼬리표 하나가 붙었다. 쓸모없는 사람. 누가 직접 그렇게 말한 건 아니었다. 하지만 세상의 수많은 표정과 행동, 그리고 그 속의 침묵들이 내게 그렇게 말하고 있었다. 퇴직 후 가장 자주 듣게 된 말은 이제 좀 쉬세요 였다. 처음엔 고마운 말처럼 들렸다. 나를 걱정해주고 배려해주는 말 같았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 말 속에는 이제 당신의 자리는 끝났습니다라는 암묵적인 선이 그어져 있었다. 생산성이 없다는 이유로 우리는 조용히 사회에서 배제된다. 기여하지 못하는 사람이라는 낙인이 어디서부턴가 우리를 옥죄기 시작한다. 그 낙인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지하철 좌석, 회사 메일함, 친구 모임에서 조금씩 확실히 느껴진다. 하지만 정말 나는 쓸모없는 사람이 된 것일까? 아이를 키워낸 시간, 회사를 이렇게 세운 노고, 공동체를 지탱하던 조용한 헌신. 그 모든 것이 단지 지나간 기록에 불과한 걸까? 아니다. 우리는 기록이 아니라 역사다. 역사란 과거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현재에 영향을 주는 시간의 흔적이다. 그렇다면 왜 우리는 이토록 쉽게 잊혀지고 무시당하고 심지어 스스로를 쓸모없다고 여기게 되었을까? 그건 이 사회가 가치를 숫자로 환산하는 방식 때문일지도 모른다. 성과, 효율, 속도, 이윤, 이 네 가지가 지배하는 세상에서는 느리고 깊고 묵직한 것은 무시되기 쉽다. 그러나 인생은 숫자만으로 설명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한 사람의 인생, 그 안에 담긴 눈물, 기쁨, 사랑, 상처, 인내, 그 모든 것은 결코 비효율이라는 단어로 설명될 수 없다. 당신은 여전히 필요한 사람이다. 그걸 잊지 마라. 세상이 잊었다고 해서 당신의 가치는 사라진 것이 아니다. 이제는 그 가치를 다시 꺼내 보여줘야 할 때다. 아주 작은 목소리라도 세상에 들려줄 준비를 시작하자. 가장 아픈 진실 하나를 말해보자. 가장 먼저 나를 지워버린 건 세상이 아니라 바로 나 자신이었다. 처음에는 주변의 반응에 서운함을 느꼈다. 하지만 그 감정은 곧 익숙함으로 바뀌었고 그 익숙함은 결국 자기 포기로 흘러갔다. 내가 먼저 뒤로 물러섰고, 내가 먼저 말하지 않았고, 내가 먼저 나의 이야기를 닫았다. 언젠가부터는 말도 기대도 연락도 줄였다. 괜히 말해봤자 뭐하나.
내가 낄 자리가 아닌데 굳이 그렇게 수없이 스스로에게 핑계를 댔다. 그리고 결국 나는 나를 조용히 안쪽으로 접어넣었다. 이제 와서 돌아보면 내가 가장 많이 했던 실수는 사람들이 나를 잊은 것이 아니라 내가 나를 잊게 만든 것이었다. 문득 그런 생각이 든다. 내가 나를 소중히 여기지 않는데 누가 나를 소중히 여겨줄 수 있을까? 한때는 나를 버티게 만드는 사람들을 위해 살았다. 자식들, 아내, 회사, 친구. 하지만 이제는 나 자신을 위해 살아야 할 시간이 아닌가 싶다. 그동안 나는 너무 오래 누군가에게 필요한 사람이 되기 위해 애썼다. 그러다 보니 나에게 필요한 나를 잃어버렸다. 지금 이 시점에서 우리는 다시금 질문을 던져야 한다. 나는 지금 어떤 나로 살아가고 싶은가? 나는 나를 얼마나 인정하고 있는가? 그리고 내가 나를 믿는다면 무엇부터 시작해야 할까? 자존감이란 화려한 성공에서 나오는 게 아니다. 누구의 인정에서도 오지 않는다. 그저 내가 나를 바라보는 시선에서 비롯된다. 조금은 느리게 걷더라도, 조금은 어색하게 다시 시작하더라도 이제는 내가 나를 지우는 삶이 아닌 다시 나를 그려나가는 삶을 살아야 할 때다. 그리고 그 변화는 지금 이 순간 내가 나를 믿겠다고 결심하는 데서 시작된다. 다시 누군가의 관심을 받고 싶다면 나는 무엇을 바꿔야 할까? 이 질문은 단순한 외로움의 표출이 아니다. 그 안에는 존재의 회복에 대한 갈망이 숨어 있다. 다시 누군가의 마음에 닿고 싶고 내가 여기 있다는 것을 누군가 알아봐 주길 바라는 마음, 그것은 인간이라면 너무도 당연한 감정이다. 하지만 지금의 나는 과거의 방식으로는 다시 사람들과 연결될 수 없다. 왜냐하면 세상은 이미 변했고 소통의 언어도 달라졌기 때문이다. 예전처럼 조언을 툭 던지는 방식도, 권위를 앞세우는 말투도, 오랜 경험을 내세우는 접근도 지금의 세대에게는 거리감으로 느껴진다. 그래서 필요한 건 내가 먼저 다가가는 방식의 변화다. 예를 들어 자식에게 먼저 요즘 뭐 재밌는 거 없어라고 진심으로 관심을 보이며 말을 건네본 적 있는가? 친구에게 그땐 내가 너무 고집이 셌던 것 같아 라고 솔직한 마음을 털어놔 본 적은 있는가? 사람들은 위에서 던져지는 말보다 옆에서 함께 걷는 말에 더 마음을 연다. 그리고 그것은 나이와 상관없이 태도에서 시작된다. 나는 한때 사람들이 내게 관심을 안 준다고만 생각했다. 하지만 가만히 생각해보니 나도 사람들에게 관심을 주지 않았다. 내 안의 기억, 내 방식, 내 습관 속에 갇혀 그들에게 정말로 마음을 보낸 적이 있었을까? 그 깨달음 이후 작은 실천을 시작했다. 문자 하나 더 보내고 밥 한 끼 더 제안하고 이야기를 들을 때는 고개를 끄덕이며 진심으로 경청했다. 놀랍게도 사람들의 반응은 천천히 달라지기 시작했다. 말수가 많아졌고 다시 농담이 오갔고 무심했던 표정이 따뜻해졌다. 관심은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내가 먼저 심어야 자라는 것임을 그제야 알게 되었다. 그리고 그것은 작고 꾸준한 표현에서 시작된다는 것도. 지금 당신도 누군가의 마음을 다시 얻고 싶다면 먼저 조용히 문을 두드려보자. 그 문은 분명 열릴 것이다. 조금만 더 진심을 담는다면. 살아오면서 수많은 관계를 겪었다. 때로는 버거웠고 때로는 전부 같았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그 관계들은 점점 추억이라는 이름 아래 멀어지기 시작했다. 그때 나는 자주 이렇게 생각했다. 왜 아무도 먼저 연락을 주지 않을까? 왜 다들 나를 잊은 걸까? 하지만 어느 순간 그 질문이 이렇게 바뀌었다. 내가 먼저 연락한 적은 있었을까? 내가 마지막으로 누군가를 진심으로 걱정했던 때는 언제였을까? 그 순간 깨달았다. 관심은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주는 것이다. 그것도 선물처럼 이유 없이 조건 없이. 예전에는 뭔가 대단한 말을 해야 관계가 이어질 것 같았다. 좋은 정보, 멋진 조언, 삶의 지혜 같은 것들. 하지만 돌아보면 가장 기억에 남는 건 그냥 아무 이유 없이 잘 지내? 하고 건넨 말이었다. 관심은 그렇게 작고 가볍고 하지만 마음을 통째로 움직이는 힘이 있다. 그날 동네 슈퍼에 갔다가 오래된 이웃을 우연히 만났다. 그는 말했다. 요즘도 새벽마다 운동하세요? 안 보이셔서 궁금했어요. 나는 그 말 한마디에 하루 종일 가슴이 따뜻했다. 내가 사라진 줄 알았던 이 일상 속에서 누군가 나를 기억하고 있다는 사실, 그게 그렇게도 큰 위로가 될 줄은 몰랐다. 그래서 그날 이후 나도 작은 관심을 나누기 시작했다. 시장 아주머니께 감기 조심하세요 라고 인사했고, 엘리베이터에서 만난 아이에게 학교 재미있니? 라고 물었다. 그리고 그날 저녁 처음으로 자식에게 전화를 걸어 내 목소리가 듣고 싶었어 라고 말했다. 그리 대단한 말이 아니었다. 하지만 그 말들은 마치 씨앗처럼 마음밭에 조용히 뿌려졌고 며칠 뒤 따뜻한 응답이 돌아오기 시작했다. 관심을 받고 싶다면 내가 먼저 세상을 향해 손을 내밀어야 한다. 그리고 그 손은 거창할 필요도 없다. 단지 진심이면 된다. 우리는 여전히 누군가에게 관심을 줄 수 있는 사람이다. 그리고 그 마음은 언제나 반드시 돌아온다. 나는 여전히 쓸모 있는 사람인가요? 많은 이들이 속으로 이런 질문을 한다. 목소리로 꺼내지는 못하지만 마음 깊은 곳에서 조용히 울려 퍼지는 물음. 그리고 그 물음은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커진다. 하지만 나는 단호히 말하고 싶다. 그렇다. 당신은 지금도 누군가에게 반드시 필요한 존재다. 지금 당장 직장에서 일하지 않아도, 매일 누군가를 가르치지 않아도, 세상의 중심에서 비추는 스포트라이트가 없더라도 당신은 여전히 존재 그 자체로 가치 있는 사람이다. 어느 날 작은 카페에서 들은 이야기다. 노년의 남성 한 분이 매일 오후 같은 시간에 찾아와 창가자리에 앉아 책을 읽고 조용히 커피를 마셨다고 한다. 처음엔 아무도 관심을 가지지 않았지만 그분이 며칠간 보이지 않자 점원이 먼저 요즘 왜 안 오시지? 라는 말을 꺼냈다. 그 말은 곧 그분이 있어서 이 공간이 온전했다는 의미였다. 우리는 누군가에게 말없이 버팀목이 되기도 한다. 존재만으로 공간을 따뜻하게 만들고 그 자리에 있어주는 것만으로도 위안이 되는 사람. 그건 젊은이들이 절대 가질 수 없는 무게와 품이다. 아이들에게도 그렇다. 겉으로는 무심하게 굴지만 사실 가장 혼란스러운 시기에 우리 아버지는 늘 그 자리에 있었다는 기억 하나가 살면서 수백 번 그들을 지탱해준다. 또한 지금의 우리는 경험이라는 이름의 도서관을 품고 있다. 누군가 길을 잃었을 때 그 경험 하나로 등불이 될 수 있다. 나는 더 이상 무엇을 줄 수 없어 라고 생각하는 순간 우리는 줄 수 있는 모든 것을 잃는다. 하지만 시선을 돌려보면 우리가 가진 것은 아직도 너무 많다. 진심, 시간, 경청, 온기, 그리고 무엇보다도 사람을 사람답게 이해하는 힘. 그 어떤 기술보다 오래가고 그 어떤 젊음보다 강력한 무기다. 당신은 지금도 여전히 누군가에게 필요한 사람이다. 단지 당신이 그 사실을 조금 잊고 있었을 뿐이다. 나이 들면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저주나 쇠퇴의 상징만은 아니다. 오히려 그것은 축복이며 다시 쓰는 기회의 시간이다. 젊을 땐 시간이 빠르게 흘러간다. 해야 할 일은 넘쳐나고 돌아볼 틈도 없이 내달린다. 그 속에서 놓치는 것이 많다. 사람의 마음, 관계의 균열, 나 자신의 욕구조차도 대충 덮어놓은 채 살아가기 바쁘다. 하지만 나이든 지금은 다르다. 시간이 느려졌고 그 느림 속에서 우리는 곱씹는 능력을 얻게 되었다. 그건 결코 퇴보가 아니다. 그건 깊이다. 나이든 사람은 더 이상 성과를 좇지 않아도 된다. 이제는 의미를 좇을 수 있는 시기다. 그 누구에게도 휘둘리지 않고 나 스스로 선택할 수 있는 시간. 그건 젊을 땐 가질 수 없던 진짜 자유다. 지금 나는 사람을 바라보는 눈이 달라졌다. 겉모습이 아닌 그 너머의 결핍과 아픔이 보인다. 말보다 침묵이 더 큰 의미를 가진다는 것도 알게 되었다. 그리고 그 침묵을 함께 견뎌주는 것이 진짜 위로라는 것도. 이런 통찰은 젊음이 줄 수 없는 선물이다. 그 선물을 가지고 있는 우리는 다시 누군가의 삶을 밝혀줄 수 있는 작은 등불이 될 수 있다. 또한 이제는 나를 위해 살 수 있는 시간이다. 누구의 기대도 누구의 판단도 이제는 내 삶을 지배하지 않는다. 나는 나로서 살아도 괜찮다는 것. 그건 나이 든 사람만이 얻을 수 있는 삶의 자격이다. 당신이 겪은 모든 상처, 이제는 누군가에게 위로가 될 이야기가 된다. 당신이 흘린 모든 눈물, 이제는 누군가의 삶을 끌어안을 수 있는 온도가 된다. 이 시기는 결코 끝이 아니다. 어쩌면 진짜 인생의 서막일지도 모른다. 이제부터라도 늦지 않았다. 늙었다는 이유로 움츠러들지 말고 나이 듦을 무기로 삼아 더 깊고 따뜻한 인생을 살아보자. 한때 나는 세상의 중심에 있었다. 직장에서, 가정에서, 관계 속에서 늘 결정하는 사람, 의지받는 사람, 존중받는 사람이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나는 점점 주인공이 아니라 배경이 되어갔다. 무대는 변했고 등장은 줄었고 말수는 적어졌다. 그리고 나는 어느새 그냥 조용히 살아야지 라는 말에 익숙해지고 말았다. 그런데 어느 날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다. 세상의 중심에 서지 못하더라도 내 인생의 중심만큼은 내가 다시 잡을 수 있지 않을까? 남들이 나를 알아주지 않아도 괜찮다. 누군가 내 얘기를 들어주지 않아도 괜찮다. 가장 중요한 건 내가 나를 다시 중심에 두는 것. 그건 거창한 변화가 필요하지 않다. 아침 햇살을 맞으며 산책을 하고 내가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며 커피 한 잔을 마시고 예전에 놓쳤던 하늘의 구름을 올려다보는 것. 그 모든 작은 순간이 내가 내 삶을 다시 살아내는 일이다. 가끔은 일기를 쓴다. 그날 느낀 것, 떠오른 생각, 지나간 사람들의 얼굴, 그 속에서 나는 잊고 있던 나를 자주 발견한다. 사라진 줄 알았던 꿈도, 이미 끝난 줄 알았던 사랑도 어느 구석에선 조용히 살아남아 있었다. 그리고 나는 알게 되었다. 나이 든 삶은 수확의 계절이라는 것을. 뿌렸던 것들이 자라 결실을 맺고 그것을 천천히 되새기며 진짜 풍요를 느낄 수 있는 시간. 그렇기에 지금 나는 다시 무대에 서기로 했다. 누구를 위한 무대가 아니라 오직 나를 위한 무대. 혼자 걷는 길이지만 이제는 두렵지 않다. 내가 나의 관객이고 나의 연출자이며 나의 주인공이기 때문이다. 어, 삶의 중심은 결국 언제나 내 안에 있었다. 나는 단지 그 사실을 잊고 있었을 뿐이다. 이제 다시 그 자리를 향해 천천히 그러나 분명하게 걸어간다. 이야기의 끝에서 나는 조용히 그러나 단호하게 이 말을 남기고 싶다. 당신은 여전히 사랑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나이가 들었다는 이유로 세상에서 밀려난 것 같고 가족과 친구들의 우선순위에서 벗어난 것 같고 거울 속 모습이 어색하게 느껴질 때마다 우리의 마음은 조금씩 작아집니다. 하지만 그것은 진실이 아닙니다. 단지 사회가 정해놓은 기준이 우리의 가치를 왜곡시키고 있을 뿐입니다. 당신은 이미 수많은 시간 동안 누군가의 인생의 따뜻한 햇살이었고 때로는 울타리였으며 지금도 누군가의 기억 속에 살아 숨쉬는 소중한 존재입니다. 우리가 이토록 외로움을 느끼는 이유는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가 아니라 그만큼 사랑을 주고받은 기억이 많기 때문입니다.
그 기억들이 사라진 것이 아니라 잠시 조용히 잠들어 있는 것뿐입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이 다시 세상과 마주하기로 결심한다면, 다시 스스로를 따뜻하게 안아준다면 그 기억들은 다시 꽃을 피울 것입니다. 살아온 인생이 전부였습니다. 하지만 남은 인생은 진짜 나를 위한 시간이어야 합니다. 더 이상 누군가의 기대에 묶이지 말고, 더 이상 세상의 시선에 휘둘리지 말고, 이제는 당신 자신을 가장 먼저 사랑하는 사람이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꼭 기억하세요. 당신이 존재하는 것만으로 이미 충분히 누군가에게는 위로이고 응원이고 빛이라는 것을, 이 질문을 마지막으로 마음속에 담아주세요. 나는 오늘 나 자신을 어떻게 안아주었는가? 지금부터라도 그 품 안에서 다시 따뜻하게 살아가시길 바랍니다.